지역민들의 동반자로서 풍요로운 가평을 만들어가는데 앞장서겠습니다. 희망과 행복이 함께하는 가평, 가평군 시설관리공단이 만들겠습니다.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다채로운 매력을 간직한 가평. 이곳에 미래의 꿈과 희망을 설계하기 위해 가평군 시설관리공단이 창립됐습니다. 가평군민을 위한 최고의 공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 각종 인증 자격을 취득해 전문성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가평문화예술회관은 문화에 대한 주민들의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의 결실로 365일 문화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다양한 전문 문화 강좌와 체험 프로그램을 개설해 주민들이 문화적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는 휠체어 슬로프가 장착된 특수 차량으로 가평 관내는 물론 인근 지역으로도 운행이 가능해 이동이 불편한 가평 군민들의 소중한 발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인접해 있지만 도시에선 볼 수 없는 수려한 자연 경관과 아름다운 관광 명소를 간직한 곳. 철도와 도로를 비롯한 교통 환경이 발전하면서 가평은 세계적인 관광 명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런 기대에 힘입어 가평군시설관리공단은 가장 먼저 고객들이 선호하는 숙박형 관광시설을 지역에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관광 여건을 바탕으로 관광 트렌드의 변화를 읽어내고 고객의 요구를 반영해 가평의 관광 지도를 조금씩 바꿔놨습니다. 특히 강과 산이 어우러진 캠핑장을 곳곳에 조성해 관광객들에게 여유와 힐링의 공간을 제공해 나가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가평에서의 특별한 하룻밤을 통해 낭만을 느끼며 자연과 공감할 수 있는 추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편안한 휴식과 즐거움이 가득한 일상, 여기에 직원들의 감동 서비스를 통해 고객의 행복을 만들어가는 가평군시설관리공단이 되겠습니다. 가평군시설관리공단은 지역민은 물론 방문객 누구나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전국 최고의 스포츠 체육시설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가평종합운동장은 국제규격의 천연잔디구장에 5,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를 갖춰 각종 체육대회나 대규모 체육행사를 치를 수 있는 시설입니다. 다목적 체육관으로 설계된 체육시설은 농구, 배구, 탁구 등 실내 스포츠대회 유치가 가능하며 수영장, 헬스장을 갖춰 지역민들을 위한 각종 체육 프로그램이 상시 진행되는 가평을 대표하는 시설입니다. 하드코트 총 10개 면으로 구성된 가평 테니스장과 풍광이 아름답기로 소문난 대성리 북한강변에 들어선 파크 골프장과 그리고 국제표준 규격의 야구장도 갖추고 있습니다. 청정가평의 숲속에 자리한 가평썰매장은 하절기와 동절기에 운영되는 사계절 썰매장으로 누구나 즐길 수 있어 가족형 체험시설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가평군시설관리공단 임직원은 가평군민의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언제나 열린 마음으로 군민과 소통하고 동행하는 가평군 시설관리공단이 되겠습니다.